그 다음에 미나리도 올려줘. 와, 여기 진짜 근데 솥뚜껑 삼겹살이, 어? 괜찮지? 괜찮지? 어, 맛있어. 어, 가격 대비 엄청 뛰어나지. 육백 그램에 삼만 원, 일 인분에 만 원. 이 정도 가격이면 엄청 해자란 건. 자, 이게 이제 여기가 현석동, 아니 현석동이 아니지. 여기가 구성동인가?
현석동?
현석동인가? 신수동.
여기가?
음.
신수동은 초등학교인데 그쪽이지.
네, 하여튼 새로 생긴 이 우리 솥뚜껑 삼겹살 아주 기가 막힙니다. 아직 김 먹다가 시켜.
계란찜도 하나 시키지.
지금 어, 너무 저거 많을 수도 있어. 너무 많을 수도 있어. 아, 김치 맛있겠다. 이야, 김치도 맛있어. 이제 미나리까지 올리면 끝이라고.
아, 아까 통으로 다 주는구나. 이거 다들 뒤집어 놔주시라고 그랬는데 우리 신랑 사진 찍느라고 못 뒤집고 있어. 알아서 이제 온다, 미나리.
미나리까지 딱 온다니까. 네, 감사합니다.
사진 찍겠다고 난리.
이야, 맛있겠다. 미나리를 먹으면 피를 맑게 해준대.
꽤 많이 올라간다.
어, 많이 올라가. 야, 근데 이래 솥뚜껑이 이래서 좋다니까.
음. 감사합니다.
흑돼지, 아, 좋아. 맛있게 먹을게요.